이 땅에 과연 차별이 전혀 존재하지 않는 사회나 모임이 존재할까요? 아마 그것은 우리 모든 사람들의 기대이기도 하고 또 우리가 꿈꾸는 유토피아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공산주의의 몰락이 우리에게 반증하듯이 이 땅에는 사람이 만들어낸 인위적인 평등사회는 존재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 야고보 선생은 우리에게 진정한 하나님 안에서의 평화, 그리고 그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공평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주 세속적인 눈과 이 세상의 가치관으로 사람을 판단하고 또 그 기준으로 외모를 통해서 사람을 판단하려고 하는 우리 생각들 가운데 쐐기를 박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도전되고 있습니다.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부끄럽고 죄송한 것 많지만 다시 한번 용기를 얻어서 우리의 눈과 가치관과 태도를 새롭게 하고 하나님이 모든 이들 있는 모습 그대로 받은 그대로 우리도 서로를 받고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평등을 이루는 사회를 이룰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새로운 걸음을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너희가 받았으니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더러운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돌아보아 가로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이르되 너는 거기 섰든지 내 발등상 아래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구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 대하여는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아니하셨느냐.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괄시하였도다. 부자는 너희를 압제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저희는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훼방하지 아니하느냐.
외모로 사람들을 판단하지 말라. 그 준엄한 말씀이 일 절부터 우리에게 도전되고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너희가 받았으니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 어, 말씀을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만약 영광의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너의 삶의 주인으로 삼고 있다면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말고 차별하거나 판단하지 말라 하는 말씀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야고보서가 쓰여진 그 당시의 시대적 배경은 철저한 계급사회였습니다. 노예가 대다수의 사회 구성원을 이루고 있었고 노예에 의해서 가사노동이나 아니면 들판에서 이루어지는 농사나 또 수공업들이 이루어지던 사회입니다. 철저한 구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인은 노예를 상품처럼 사고 팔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노예들은 자신의 인간에 대해서는 아무런 가치관도 느끼지 못하던 그런 때였습니다. 그런데 마치 혁명과 같은 말씀이 주어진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도 이 말씀은 받기가 쉽지 않는 말씀인데 당시의 환경을 본다면 이 말씀은 그야말로 레디컬 말씀 그 자체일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말라. 당시에 부유한 배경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고 또 종과 노예 신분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군주가 있었는가 하면 또 그것에 피지배 계급들이 있었죠. 그런데 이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적어도 예수 안에서는 서로 외모로 판단되지 않는 형제와 자매로 만나라. 그런 말씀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서 삼 절은 우리를 굉장히 부끄럽게 만듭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도 사실은 이 말씀이 고스란히 적용이 되기 때문에 말씀을 받을 때 우리 마음에 부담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만일 너희 회당에, 교회라고 바꿔볼까요? 교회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들이 들어오고 또 더러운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들이 들어올 때에 이런 일은 일어나죠. 실제로 옷이 더럽고 깨끗한 건 당시에 신분사회를 결정했기 때문에 흔히 있는 일이었고요. 요즘은 그러지는 않을지라도 보면 알잖아요. 명품 옷과. 그리고 그 기품이 좀 있어 보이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드러나죠. 교회 안에도 그 일은 나타납니다. 그런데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들을 돌아보아 가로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안내위원이라고 생각해 볼까요? 또 가난한 사람 자에게 이르되 너는 거기 섰든지 내 발등상에 앉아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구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말씀을 보면 목사인 저는 그나마 가진 교양 때문에, 그나마 목사의 신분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처럼 그렇게 편하게 차별하지는 않습니다. 그 정도 미숙하지는 않죠. 아주 세련된 방법으로 저는 사람들을 대할 줄을 압니다. 그런데 실제로 제 마음의 심중의 깊은 곳에는 여전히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는 경향들이 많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으시는 그 하나님 앞에 그분의 불꽃 같은 눈동자가 제 중심을 살피는 줄을 잘 알면서도 내 안에 그런 판단이 있습니다. 악수할 때도 손을 잡아 흔드는 것이 다르고 반기는 표정이 다를 수 있고, 어쩌면 나는 아주 교묘하게 가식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들에게는 감정이 전달되었을지도 몰라요. 부끄러운 일이죠. 말씀 앞에 조아리면 제 안에 있는 그 사악한 하나님 보시기에 적합하지 않는 그런 태도와 생각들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더욱이 사 절은 더욱 마음을 어렵게 하는데요. 너희끼리 서로 구별하며. 교회 공동체 안에도 끼리끼리 모이는 그룹들이 있습니다. 똑같은 신앙 공동체지만 그래서 예배할 때는 한 목소리로 찬양하고 말씀 듣지만 이후에 교제 시간이 되면 비교적 나하고 소위 급이 맞는 사람, 대화가 통한달까요? 문화적으로 서로 쉽게 교류할 수 있는 사람들끼리 모입니다. 그러고 싶어 하지 않는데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걸 우리가 잘 아는데 우리의 주변을 한번 둘러보십시오. 우리 안에 내가 형성하고 있는 그 소그룹이 정말 모든 사람 모든 배경을 가진 그런 사람들이 다 들어올 수 있을 만한 그런 따뜻하고 열린 환경인지, 그렇지 않으면 특정 몇몇 사람들 그리고 괜찮은 배경과 칼라를 가진 사람들이 모이기에 적합한 그런 모임인지 돌아보면 우리 안에 그와 같은 경향성들이 있는 것을 부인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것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이런 구별은 악한 생각이다 하는 거예요. 주님 그래도 대화가 통하는 사람들하고 만나야 되잖아요. 우리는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주님은 악한 생각이라 하세요. 그래도 사람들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대화도 맞고 또 순을 만들 때나 구역을 만들 때도 그래도 비슷한 계층의 사람들이 만나고 일 대일을 연결할 때도 어느 정도 급이 되는 사람들끼리 연결하는 게 맞잖아요. 예, 한편은 맞아요. 그런데 한편은 그것이 우리 안에 또 다른 게토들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지 못하는 걸림돌이 될 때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것에 대해서 너희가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고 있다 라고 말씀하세요.
이 일에 대해서 주님이 단순히 꾸짖지만은 않으시고 따뜻한 사랑의 말로 격려해 주신 말씀이 오 절에 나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 대하여는 가난한 자들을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아니하셨느냐. 권면하시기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어쩌면 야고보 선생도 그 우리의 본성적인, 그래서 벗어나기 힘들어하는 걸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격려하죠. 도닥이죠. 사랑하는 형제들아, 저렇게 낮은 사람, 저렇게 세상에는 대우받지 못한 사람을 하나님 어떻게 높이셨는지 너희들은 잘 알지 않느냐. 하나님이 귀중히 여긴 사람, 하나님이 천하지 않다 하고 하나님이 귀하다 하시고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겼다고 하셨던 그 사람들, 내가 귀히 여기는 것 마땅하지 않냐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주님의 눈을 가지고 사람들을 만나고 주님이 우리를 보시듯이 그렇게 판단하지 않는 있는 모습 그대로 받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 생각들을 다시 해봅니다. 도리어 육 절 말씀에 보면 우리를 어렵게 하는, 그래서 당시 부자이면서 믿음의 사람들을 업신여기고 교회를 폄하하던 그 사람들 앞에는 굽신거리고 신앙의 공동체 안에 들어와 있는 가난한 사람들 업신여기던 그들의 모습들을 들추어내고 있죠. 세속적인 가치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치관이 주님의 가치관으로 변화되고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대로 순복하고 그와 같은 공동체를 이룰 때 진정으로 우리를 통해서 천상의 공동체, 천국의 모델을 만드는 교회를 이루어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야고보 선생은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말고 서로에 대해서 차별하지 말라는 그 말씀이 그냥 단순히 인간관계를 위한 지침이나 교양이나 훈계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준엄한 명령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팔 절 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만일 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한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외모로 사람을 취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죄자로 정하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가장 지고한 법인 사랑의 법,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몸으로 보여주셨던 그 사랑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면 잘 하거니와 만약 그렇지 않다면 그건 범죄하는 일이다. 너희 인격의 부족함 정도 또는 너희가 도덕적으로 아직 성숙하지 못하기 때문에 행한 실수 정도로 여기지 않고 그건 죄다 라고 준엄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차별은 범죄이다. 율법의 특성은 주어진 그 모든 율법을 다 지켜야만 율법에 흠이 없는 자가 됩니다. 십 절 말씀 보십시오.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에 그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그렇지요? 우리에게 열 개의 계명이 있습니다. 아홉 개를 충성스럽게 잘 지킨다 할지라도 하나를 어기면 그 자체가 범죄가 되는 것이죠. 율법에 기록된 많은 우리에게 향하신 명령들이 있습니다. 하라는 것, do, 하지 말라는 것, do not. 이 두 가지 명령이 계속 반복되는데 우리는 그 명령들을 그 중에 어느 것 하나라도 어기면 그것 자체가 율법을 어기는 것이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내가 여러 율법의 명한 명령들을 잘 지켜오지만 내가 형제 사랑하는 것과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고 있는 모습으로 받는 그대로 형제를 용납하는 일에 실패한다면 그 또한 하나님의 법을 범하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로 들기를 십일 절에 간음 또는 살인, 이 중에 하나만 범해도 율법 자체를 범한 것이 되지 않느냐. 사랑하지 않는 것, 그건 범죄다라는 겁니다. 일본의 우츠무라 겐조는 사랑하지 않는 것보다 더 큰 이단은 없다 그랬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성경은 온통 사랑의 기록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도 사랑 때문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이 교리적인 해석이나 차이가 좀 다르다는 이유로 서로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 그래서 이단이라고 만든 그것보다 더욱더 심각한 이단이 있다면 하나님이 정하신 사랑의 법을 지키지 못하는 것이 되겠지요. 사는 여러분, 우리에게 주님은 사랑의 법을 가르쳐 주셨고 그 명령대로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하는 말씀이 십이 절에 나오는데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을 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심판이 뒤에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말하고 생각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행동이 언제나 심판을 전제로 하라는 겁니다.
마치 제가 영상에 녹화 장면을 남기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이 나의 모든 마음에 품은 뜻과 생각들 그리고 우리의 말과 언어 행실들을 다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심판날에 그것이 낱낱이 들추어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내가 행동하는 모든 것, 우리 형제를 대하는 모든 태도는 심판받을 자처럼 하라는 겁니다. 마지막 십삼 절에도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을 거다. 정말 두려운 말씀이죠. 우리가 주님의 심판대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의 긍휼과 예수 그리스도의 변호가 없다면 도무지 어떻게 우리가 그 의로운 심판 앞에 바로 설 수 있겠어요? 우리는 누구보다 심판의 날에 긍휼이 필요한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주의 긍휼을 쌓음으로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으므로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부끄러움이 없는 자로 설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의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사랑이 흘러가고 귀한 공동체들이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자주 판단하고 외모로 보는 저희들입니다. 저희에게 하나님의 마음과 눈을 주셔서 서로 귀히 여기며 하나 되며 서로 사랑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